안녕하세요. 고품격 던파 채널의 주인장 김. 최근에 뉴비분들이 바칼에 많이들 도전하고 계시죠? 그래서 여러분들이 80점에서 90점짜리 딜러가 되셨을 때 100점짜리 완숙으로 만들어드리기 위해 마지막까지 숙달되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한번 정리해보았습니다. 그럼 거세님이 100점짜리 딜러라는 말인가요? 나는 당연히 150점짜리 딜러지요. 그럼 바로 갑시다! 기회기단은 이렇게 번갈아서 한 대씩 치라고 만든 패턴입니다. 근데 이 한 대 치는 난이도가 직업 따라 천차만별이라 잘하는 직업 한 명이 다 쳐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버퍼 직업들은 다 혼자서도 잘하니까 어지간하면 버퍼님들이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내 직업이 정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디스크를 들고 다니시면 좋습니다.
아닌가? 아씨, 디스크가 말을 안 듣네.
9문양 패턴은 치는 순서가 1, 2, 3, 4, 1, 2, 3, 4, 1로 고정이고 마지막 문양은 무조건 바칼이 있는 곳으로 나옵니다. 업화의 불꽃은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먹어야 할 구슬이 3개 남았을 때 4개짜리 방이면 무조건 1개 먹고 가기, 3개짜리 방이면 그냥 바로 다 먹기, 1개에서 2개짜리 방이면 다른 방도 보고 먹기. 끝입니다. 시간은 널널하니까 무턱대고 먹지 말고 어떻게 해야 다 먹었을 때 방에 남은 구슬이 없을까만 간단하게 생각하고 도시면 됩니다. 간간히 방을 전부 다 도시면서 브리핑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차피 터트릴 사람은 알려줘도 터트리고 잘할 사람은 안 알려줘도 잘하니까 그냥 자기 할 것만 잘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첫 순번 이외에는 무조건 구출을 먼저 해야 되니까 까먹지 마세요.
일어나!
냉룡은 딱히 팁이라고 할 만한 건 없고 잘못 얼어서 초록색 장판만으로 못 얼 것 같으면 공격을 일부러 맞아서 게이지를 채워서 살 수 있습니다. 다음에 우리가 바칼 갈게. 사룡은 댐증까지의 시간이 굉장히 짧으니까 다음 행선지가 사룡이라면 아포를 아껴주시는 게 좋고 투암포를 먹은 다음에 일부러 죽으시면 데미지를 증폭시킬 수 있습니다. 죽어! 일부러 죽어! 광룡은 숙련자와 비숙련자 간의 딜 차이가 가장 심하게 나는 용입니다. 그래서 다른 용은 다 잘 밀리는데 광룡만 밀리는 속도가 유독 느리다면 아마 딜러들이 공격을 다 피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광룡은 노란 부분의 공격을 맞아서 게이지를 쌓아줘야 하는 기믹이 있는데 게이지를 쌓고 안 쌓고의 데미지 차이가 무척이나 심한데다가 풀로 쌓으면 각성기 포함 30% 쿨감까지 주기 때문에 짤딜 조금보다 우선적으로 맞아주시는 게 좋습니다. 아포도 쿨감이 되니까 버퍼님도 열심히 맞아야겠죠. 그리고 광룡이 포효하는 패턴은 빨간 동그라미에서 맞았을 때 게이지가 훨씬 빨리 차므로 게이지가 낮아서 밭댐증이 크지 않을 때나 아칸처럼 단단한 세팅이시라면 빨간 동그라미에서 맞아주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. 그리고 죽었을 때 코인을 쓰면 그로기 때 게이지가 다 날아가니까 가급적 죽지 마시고 죽었다면 꼭 버퍼님의 부활로 살아나셔야 합니다.
나 태어났어.
이상으로 약 250클 가량을 하면서 느꼈던 꿀팁들을 다 알려드린 것 같습니다. 제일 재밌었던 건 잘 때리는 게 중요한 만큼 잘 맞는 것도 중요하다는 점이었네요.